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PD입니다. 오늘은 광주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신현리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죠. 명문세가에 위치한 단독주택인데요. 명문세가는 분양 중인 곳들이 거의 이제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도시가 완성돼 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명문세가는 연예인들이 많이 산다는 점이 좀 특징으로 볼 수 있고요. 광주에서 가장 고급 단독주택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고급 주택들과 함께 있는 단독주택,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곳의 특징을 먼저 좀 설명드리고 가면요. 이곳은 대지가 이제 도로 지분을 제외하면 92평 정도 되고요. 실내 면적이 1층과 2층이 60평으로 구성되어 있는 굉장히 큰 집이에요. 다른 집들과 달리 3층까지 올라가는 수직형 구조가 아니라 딱 2층 집 같은 아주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실내 면적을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단점도 물론 조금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다른 단독주택과는 달리 조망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한 점이 있어요. 그 점은 제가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곳은 주차 공간이 총 2대가 됩니다. 지금 차량이 가운데 서 있어서 잘 보이진 않을 수 있지만 차량을 왼쪽으로 붙이고 오른쪽으로 붙이면 2대까지는 세울 수 있어요. 물론 이쪽에 보시면 이런 모서리가 좀 있어서 주차를 세우실 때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주차장은 그 지붕이 지금 살짝 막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예 오픈되어 있는 집보다는 그래도 관리하시긴 좀 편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 옆쪽에 이렇게 통로도 있지만 그래도 집이니까 이렇게 따로 대문도 따로 있습니다. 여기 일단은 집의 대문이에요. 높게 안 돼 있죠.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길게 정원이 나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건물 같은 경우는 외관이 이제 스타코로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 그 다음에 현무암으로 일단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좀 다른 집이 조금 가리고 있어서 정원의 개방감은 조금 적더라고요. 그 점이 좀 아쉬웠고, 대신 2층에 올라가면 테라스 같은 경우는 개방감이 좋습니다.
일단 디딤석이 일단 일자로 쫙 나와 있는 구조라서 되어 있는데 지금 분양한 지가 조금 됐어요. 그래서 잔디는 좀 관리가 지금 안 된 상태로 있다는 점 좀 참고하시고요. 정원 먼저 이렇게 좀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기역자로 안까지 들어갑니다. 뭐 이쪽 안쪽 같은 경우는 땅을 일궈서 텃밭 같은 용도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가 없어도 정원은 좀 충분하고, 그리고 지금 담장 같은 경우는 요즘 유행하는 이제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큐브 모양을 사용을 했고요. 데크가 일단은 넓게 깔린 게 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살짝 중정 느낌 나게끔 되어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야외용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쓰시기 좋고요. 이게 지금 주방으로 연결되는 그 문이랑도 연결되기 때문에 실내와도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연결된 굉장히 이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 생각에는 뭐 바베큐나 이런 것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원은 오픈돼서 쓰시고 이곳은 별도의 어닝 없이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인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실내 면적이 굉장히 넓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신발장이나 이런 현관도 넓습니다. 왼쪽에는 약간 멀티 수납장 같은 것들이 있어요. 여기는 뭐 이렇게 오시면 키 같은 거 바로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총 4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폭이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철제 프레임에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구성되어 있어요. 들어오면은 왼쪽은 이제 주방 쪽으로 올라가는 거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거실 나오는데, 오늘은 이제 동선상 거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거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바닥은 미끄러지지 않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거실이 일단은 폭이나 깊이가 굉장히 커요. 지금 치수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의 30평대 아파트 거실보다 더 넓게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TV까지 거리도 한번 보면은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지금 거실 옆쪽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나와 있어요. 이제 1층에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 있는 집이 있고 지금처럼 방이 있는 집이 있는데, 방이 있는 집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안방 못지않게 커다란 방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따로 있습니다. 지금 드레스룸은 문이 따로 설치되지는 않았어요. 시스템 장은 설치가 됐는데 여기는 커튼 같은 거 연결해서 쓰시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1층에 욕실 나오네요. 이렇게 보시면 변기가 있고요. 세면대도 아래 수납장에 있는 세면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샤워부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샤워하실 때 앞뒤로, 그러니까 아이를 씻기거나 이럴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넓은 폭을 가지고 있고요. 이 거울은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사용하는 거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창호가 시스템 창호들이 몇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틸트 기능이 있어서요. 환기 기능도 있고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는데 욕실에 있다 보니까 욕실 환기는 굉장히 잘 될 것 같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다음에 하나만 더 설명드릴까요? 여기는 지금 도어를 이렇게 맞춤으로 했어요. 그래서 다른 집들보다는 지금 문이 굉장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수납장 같은 거예요. 멀티 수납장을 보시면 되고요. 선반이 이 반대편까지 이렇게 지금 짜여져 있는데 여기는 뭐 청소용품이나 거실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들 중에서 안 쓰는 것들 넣기에는 좋게 되어 있어요. 좀 재밌는 공간 하나 좀 보여드릴까요? 이 공간이 일단 이 집의 아이디어가 좋다는 느낌을 좀 받게 만드는 공간인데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계단 밑에 공간은 문을 달아서 창고 개념을 많이 쓰세요. 근데 여기는 작은 대청마루 같은 느낌처럼 마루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세요. 아주 귀여운 강아지가 이렇게 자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반려동물들의 어떤 숙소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반려동물들이 아래로 들어가서 위로 나오면 이렇게 반려동물의 또 데크가 깔려져 있는 멋진 전원주택이 여기 밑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까 중정 같은 공간이랑 연결되는 문이에요. 지금 도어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바로 나갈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 설명 드릴게요. 일단 주방은 한번 먼저 쫙 찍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톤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요. 마루는 거실과 동일한 마루로 되어 있고요. 옵션들도 제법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한쪽부터 또 설명드릴게요. 일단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저 동선 한번 쫙 따라가 보시면 넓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쪽에서는 간단하게 전골류나 이렇게 드실 수 있게끔 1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의자만 놓고 식탁처럼 쓸 수도 있는데, 만약에 개인 식탁이 좋다면 이쪽에 지금 따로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식탁을 설치하시면 개인 식탁 4인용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까 그 중정이랑 연결되는 파노라마 창문이 되어 있고요. 이쪽 주방도 기역자 모양으로 창문이 넓게 나와 있고, 또 한쪽에서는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개폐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뭐 밥솥 자리가 기본으로 나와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리바트 제품을 사용한 것 같은데요. 싱크볼도 좀 넉넉하고 수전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좀 까끌까끌하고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추가 옵션 좀 설명드릴까요? 지금 일단 눈에 보이는 게 SK매직의 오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열어보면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어요. 아래 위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김치냉장고는 이제 가져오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기본 냉장고 자리로 보시면 됩니다. 주방 뒤쪽에서 이렇게 열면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까 그 텃밭 같은 공간, 제가 말씀드린 데 연결되는 곳이기는 해요. 근데 아마 사용은 거의 안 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지금 위쪽 같은 경우 따로 이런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은 제 생각에 위에서 쓰시고요. 여기는 주방에서 필요한 것들을 수납하는 그런 공간으로 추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각 방이나 지금 주방까지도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되어 있고 린나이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 전에 이 view가 또 이쁘네요. 이 색감이 굉장히 세련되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계단도 하나 설명드리면 계단 폭이 1m가 넘어요. 보통 계단은 90cm를 기준으로 해서 90cm보다 적으면 좀 좁은 느낌 나고요. 90cm 이상이면 그렇게 좀 넉넉한 느낌을 주는데 여기는 한 1m가 넘기 때문에 올라가는 느낌도 굉장히 상쾌합니다. 1층이 길게 되어 있었던 것처럼 2층도 지금 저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보시면 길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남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한 4베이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 한쪽부터 설명드릴게요. 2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보시면 간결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욕조 위에 아까 1층에서 보신 것처럼 창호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수전이 좀 바뀌었어요. 사각 프레임으로 된 수전과 그다음에 작지만 욕조가 되어 있는데요. 욕조는 제 생각에 조금 더 큰 걸로 설치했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욕조가 조금 작긴 하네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조금 작은 욕조가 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인데요. 벌써 이제 수도가 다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세탁기를 아래 놓고 위쪽으로 이제 건조기까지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가 있고요. 이 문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조 싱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장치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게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까 1층에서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열고 나가면 이제 신현리 쪽이 전체적으로 잘 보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담장이 잘 높게 되어 있어서 튼튼하게 보이고요. 바닥은 다 데크로 시공이 됐기 때문에 따로 뭐 신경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어닝 정도만 이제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조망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앞에 집 때문에 정원 쪽에서는 조금 답답함이 있어요. 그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에서는 지금 방 하나가 있었잖아요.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렇게 지금 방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퀸 사이즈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뭐 폭이나 넓이가 이렇게 좁지 않죠. 자세히 보시면 여기는 지금 방이 이렇게 터놨어요. 두 개를. 문이 두 개죠. 그래서 이 길이가 한 7m 정도 되니까 방을 만약에 벽을 세우면은 한 3m, 한 30, 20 정도? 그 정도 폭이 될 수 있는 방 사이즈라서 방 사이즈 넉넉한 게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지금처럼 터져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입주하신 분이 식구가 좀 많으셔서 방 4개가 필요하시다면 이 벽을 세우는 거는 조금 협의를 해야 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벽을 세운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온도를 제어할 수 있는 스위치는 두 개를 이렇게 시공해 놨습니다. 살짝 목조주택 느낌이 나는 이런 지금 계단을 올라오는 테두리와 이렇게 벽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 지금 방 옆쪽으로도 또 이제 작은 미니 거실이 있어요. 근데 여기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웬만한 집 거실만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저 벽부터 여기 지금 이쪽 벽까지의 거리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더 개방감이 좋고요. 또 층고도 되게 높아요. 그래서 지금 제일 낮은 층고가 2m 40 정도 되고 높은 것 같은 경우는 약간 비스듬히 올라와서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앞에가 막히는 게 있다 보니까 위쪽 위주로 뚫어놔서요. 위쪽에 있는 산이 이렇게 잘 보이네요. 여기도 이제 원하시면 방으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서재처럼 꾸며서 쓰시면은 딱 원하는 라이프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방도 정말 기가 막혀요. 일단 봐주세요. 제 생각에 요거는 이제 퀸 사이즈가 아니라 킹 사이즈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혀 좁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또 저쪽도 뛰어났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넓은 안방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안방에서 지금 이런 지금 수납장도 작지 않은 사이즈를 해놨는데 옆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서랍장 같은 것도 충분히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쪽에 보시면 또 별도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여기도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에 공간이 넓어서 이불 같은 거는 리빙박스 통해서 위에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긴 옷들 같은 것들도 지금 여러 개 수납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랍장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이 각도에서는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벽지 같은 경우는 이쪽은 약간 코발트 블루 같은 색깔을 좀 해서 전체적으로 흰색과 갈색과 아주 잘 어울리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안방 앞쪽으로도 아까 1층에 보셨던 중정 같은 느낌의 또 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자작나무 같은 걸로 지금 이렇게 벽을 만들고 기존에 사용했던 담을 사용하고 데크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 차 마시거나 부부가 아주 예쁘게 살기에 좋은 그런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한번 봐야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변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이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세면대나 수납장도 잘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문까지 달린 샤워부스는 아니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모든 이제 화장실에 이렇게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시설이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 밑에는 깔끔하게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마치 아파트의 화장실을 보는 것 같고요. 이렇게 청소할 수 있는 스프레이 건까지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집의 특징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가면요. 일단 이곳은 2층 집의 완벽한 구조를 택하고 있습니다. 1층, 2층이 30평 정도 되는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식구가 많으신 분들이나 큰 집을 찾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요. 또 2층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수직 구조에 대한 좀 불편함을 갖고 있는 분들한테도 어울릴 것 같고요. 특히 1층에 방이 있으니까 어르신분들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은 지금 전체 평수에 비해서 분양가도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단점은 처음부터 설명드렸지만 조망 쪽이 좀 약해요. 정원에서 밖을 바라보는 view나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좀 실용적인 집을 찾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현장을 직접 보고 싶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